이번 시간은 부정적분과 정적분 중에서 부정적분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부정적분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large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small 에프엑스일 때, 그러니까 이렇게 성립하면 이 large 에프엑스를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라고 한다. 그럼 기호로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이 기호로 이걸 이렇게 표현해요. 자, 예를 들면 이엑스 있죠. 도함수가 자, 이엑스인 함수는 자, x제곱을 미분하면 이엑스죠. 그러니까 x제곱이 이 부정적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integral 음, 이엑스 디엑스가 x제곱이죠. 그죠? 뿐만 아니라 x제곱 플러스 일을 미분해 보세요. 이것도 이엑스죠. 더 나아가서 x제곱 플러스 이 이거 미분해도 이엑스예요. 아, 한마디로 말하면 그러니까 x제곱, x제곱 플러스 일, x제곱 플러스 이 이런 등등등, 이것은 모두 이것은 모두 이엑스의 부정적분이라는 얘기예요. 이엑스의 부정적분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로 표현할 수 없는 거죠. 이 부정적분은 다시 말하면 이엑스의 부정적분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무수히 많죠. 정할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이 부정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 정할 수 없다. 이게 부정의 의미거든요. 정할 수 없다. 또 다른 말로 하면 무수히 많다. 그러니까 정할 수 없을 정도로 무수히 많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 이엑스의 부정적분은 이엑스의 부정적분이 뭐냐 물으면 x제곱도 있고 x제곱 플러스 일도 있고 x제곱 플러스 이도 있고 무수히 많잖아요. 정할 수 없잖아요. 무수히, 정할 수 없을 정도로 무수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부정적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부정적분을 구할 때 뭐냐면 무엇을 미분하면 이엑스가 되느냐. 그러니까 이엑스의 부정적분이 뭐냐 물으면 무엇을 미분하면 이엑스가 되느냐를 찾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 부정적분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미분의 역연산이죠. 아, 요게 뭐냐면 미분의 역연산이다. 이게 이제 부정적분이라는 얘기예요. 자, 결론적으로, 자, 결론적으로 그러면 이엑스의 부정적분, 그 기호를 어떻게 표현한다 그랬죠? integral 이엑스 dx 이렇게 표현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냐 물으면 x제곱도 있고 x제곱 플러스 일도 있고 무수히 많잖아요. 이걸 한꺼번에 표현하는 방법이 있어요. 전부 x제곱 플러스 c로 표현할 수 있죠. c는 영도 있고 일, 이, 삼, 마이너스 일, 뭐, 뭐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러니까 c는 임의의 실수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 그래서 c를, c는 적분상수라고 그래요. C는 어, 적분상수. 자, 그래서 이렇게 아, 이엑스의 부정적분은 x제곱 플러스 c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관계가 무엇을 미분하면 이엑스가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면 이엑스의 부정적분을 쉽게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적분상수 c를 절대로 빠뜨리면 안 됩니다. 그죠? 자, 이것을 어, 종합하면 이 적분상수 c에 대해서 뭐냐면 에프엑스 한 부정적분이 large fx, large 에프엑스라고 해봐요. 그러면 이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 뭐냐 물으면 그 하나의 부정적분을 구해서 거기다가 무수히 많기 때문에 상수 c를 반드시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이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한 부정적분을 large fx 구한 다음에 반드시 뒤에 적분상수 c를 붙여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것의 기하적인 의미가 뭘까요? 이 적분상수 c를 붙인다는 기하적인 의미가, 이거는 자, 예를 들어서 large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 y축이 이렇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large 에프엑스라고, 이게 large 에프엑스라고 해요. y는 large fx. 그러면 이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 large 에프엑스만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 large 에프엑스도 있고 large 지엑스도 있다고 생각해 봐요. 뭐 많겠죠, 그죠? 그러면 이 large 에프엑스와 large 지엑스의 어떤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죠. 자, 이게 부정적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large f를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죠. large g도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죠.
그러면 이 전체를 이렇게 gx에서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해 봅시다. 그러면 각각을 미분하는 거니까 이 large gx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죠. large fx 미분해도 small fx 이 영이죠. 미분해서 영 되는 게 뭐가 있죠? 즉 상수, 상수. 요 얘기는 결국은 이 gx 마이너스 large 에프엑스가 c란 얘기예요. 그 얘기는 이 gx가 large 에프엑스와 어떤 관계가 있다? 아, 상수 c만큼 더한 거죠. 이거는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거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이제 y는 gx란 얘기예요. 이게. 자, 이 두 함수 관계는 y축에 대해서 평행이동한 관계예요. 그러니까 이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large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거 적분상, 적, 적분상 c의 의미는 y축 방향으로 얼마든지 평행이동할 수 있는 이런 모든 함수를 나타내는 게 어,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라는 얘기예요. 하나로 정할 수 없는 거죠. 그렇지만 그걸 아무 함수나 되는 게 아니라 하나의 부정적분이 있다면 그러면 임의의 부정적분이라는 것은 그 함수를 y축 방향으로 평행, 평행이동한 모든 함수를 나타낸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integral 이엑스의 부정적분을 구하라 그러면 뭘 미분하면 이엑스냐? x제곱이잖아요. 반대쪽 적분은 c를 붙이고 integral 일을 적분해 보세요. 일. 뭘 미분하면 일이죠? x잖아요. 그죠? 적분은 c. 그러니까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인데 이 에프엑스를 미분했다가 다시 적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분했다가 다시 적분하면 이 미분한다는 얘기는 f'x죠. f'x. 근데 이 f'x를 다시 적분하게 되면 에프엑스잖아요. 그죠? 원래도 돌아가죠. 근데 적분상수 c가 붙잖아요. 자, 이번에는 반대로 이 에프엑스를 적분을 먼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되죠? large 에프엑스라고 해봐요. large fx. 물론 적분 c가 붙겠다. 그죠? 이걸 미분해 미분해 보면 small 에프엑스겠죠. 어차피 적분상수 c는 없어지겠죠. 아, 그러니까 이 미분한 걸 다시 적분하면 원래대로 돌아가는데 적분상수 c가 이 붙는다는 거예요. 적분을 나중에 하면. 근데 적분을 먼저 하고 나중에 미분하게 되면 원래대로 돌아가는데 그냥 small 에프엑스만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가 다르죠. 그죠? 어떤 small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걸 미분을 먼저 하고 나중에 적분을 하느냐, 적분을 먼저 하고 나중에 미분을 하느냐. 이거는 어, 다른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수투에서는 다항함수만 적분하는 거거든요. 그럼 다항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함수가 뭐냐? xn 제곱이죠. x의 n제곱을 적분하라. 양의 정수일 때. 적분하라 그러면 뭘 미분하면 xn승이 나오느냐? 뭘 미분하면 xn승이 나오느냐? 이걸 생각하면 되는 거죠. 뭘 미분하면 이게 나올까? 그러니까 xn승을 하나 더한 것분의 일 하나 더한다. 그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n승이 있는데 이 n을 하나 더한 것분의 일 하나 더해. 나중에 적분상 c를 반드시 붙여야 될 것이고. 자, 그리고 일을 적분하라 그러면 부정적분은 x 플러스 c죠. 좀 전에 얘기했었죠. 그죠? 함수의 실수배, 합차의 부정적분을 한번 해볼게요. 뭐냐면 함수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는데 이 에프엑스에다가 실수배가 되어 있죠. 그죠? 이런 경우에 정적분하면, 부정적분하면 먼저 이게 에프엑스만 부정적분한 다음에 그냥 이 실수배만 곱하면 되는 거예요. 합에 대해서 에프엑스, 지엑스 합에 대해서 부정적분은 따로따로 에프엑스 부정적분하고 이 지엑스 부정적분하면 되는 거예요. 자, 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자, 이게 뭐냐면 나중에 이 따로 이렇게 이거 두 개를 따로 부정적분 하라 그러면 이러지 말고 이 두 함수를 먼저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부정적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도 복잡하고 지엑스도 복잡한데 이 따로따로 부정적분 하지 말고 이걸 어떻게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부정적분 하는 게 좋다는 얘기죠. 지금은 이론적으로 합은 이렇게 따로따로 부정, 부정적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차도 마찬가지. 이게 k가 실수배에 되어 있을 때 이렇게 k는 어 나중에 에프엑스만 부정적분 한 다음에 이 상수만 곱하면 되는 거죠. 그죠? 자, 왜 그러냐 하는 것은 자, 미분의 성질에서 나와요. 자, integral 이 fx dx가 large fx 플러스 이원이라고 그러고, integral 이 gx dx 이게 large gx 플러스 이투라고 합시다. 그 얘기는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죠. large 지엑스를 미분한 게 small 지엑스란 얘기죠. 그러면 일 번을 보세요.
자, 케이에프엑스 있죠. K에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게 되면, 자, 미분에서는 상수 앞을 나올 수 있잖아요. K의 large f prime x. F prime, large f prime이 뭐라고 그랬죠? small 에프엑스잖아요. 케이에프엑스. 자, 요거이므로 그럼 integral 케이에프엑스는 dx. 요거는 K의 large fx 플러스 C죠. 그죠? 요거는 좌변이에요. 좌변을 다음 우변. 뭐냐면 K의 integral fx dx. K에 요거 이거 어떻게 계산했었죠? small 어, large fx 플러스 씨원이었잖아요. 그죠? 어, 이거 케이에프엑스 large 에프엑스에다가 K의 씨원. 근데 이 두 개가 어차피 상수니까 C는 임의의 실수죠. 씨원도 임의의 실수잖아요. 이게 두 개 같은 꼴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 C와 씨원이 임의의 상수이므로 C와 씨원은 임의의 상수, 상수이므로 같은 꼴이다. 좌변과 우변은 같은 꼴이죠. 그죠? 자, 이 번하고 삼 번도 이와 비슷하게 뭐 증명 가능하죠. 그죠? 여기 이제, 음, 미분을, 미분의 성질에 의해서 나오는 거예요. 어차피 적분은 미분의 역연산이기 때문에, 아, 이건 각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잘 안 보이네요. 어, 자, 위의 성질 이, 삼은 뭐 세 개 이상의 함수에 대해 성립한다. 이게 두 개 했는데, 이제, 음? 함수가 세 개, 네 개 되더라도 합차를 이렇게 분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은 뭐냐면 따로따로 삼 엑스 제곱의 dx integral 사 엑스의 dx 다음에 플러스 integral 마이너스 일의 요 dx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삼 엑스 제곱은 뭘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이냐? 원래는 이게 처음이니까 해볼게요. 아까 x제곱을 상수는 그대로 냅두고 x제곱만 적분하는 거냐, 그죠? 삼분의 일의 x세제곱. 그러니까 x의 n제곱을 적분하는 공식이 있으니까 이 플러스 씨원 이렇게. 다음에 사 엑스도 마찬가지. 사가 있고 다음에 x는 어떻게 적분할 수 있죠? 이분의 일 x제곱에 플러스 씨투 이렇게. 다음에 마이너스 일은 이게 마이너스 x 플러스 씨쓰리. 그래서 계산하면 x의 세제곱에 플러스 이 x제곱 마이너스 x, 씨원, 씨투, 씨쓰리는 전부 적분상수 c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원래는 적분의 성질을 이용해서 갈 수 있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바로 암산할 거예요. 그죠? 자, 이번 문제는 곱에 대해서 적분은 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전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안에 걸 전개하면 삼 엑스 제곱 이게 마이너스 구하고 일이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삼 dx. 자, 원래는 이것을 따로따로 적분해서 해야 되겠지만 이제 암산합시다. 뭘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이냐? 그냥 x의 세제곱. 다음에 여기에 사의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c. 자, 지금부터는 이제 부정적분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f'x가 요거면 에프엑스 구할 수 있죠. 그러니까 미분한 게 요거잖아요. 그러면 원래 함수 에프엑스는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적분상수 c가 붙죠. 근데 에프 영이 일이기 때문에 영을 대입해서 c가 일 나오죠. 그죠? 그럼 에프엑스라는 것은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다음 어, 문제 사 번 문제. 자, x, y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사 엑스 플러스 일이다. 이 f'x가 사 엑스 플러스 일이죠. 그럼 에프엑스라는 것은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인데 c를 구할 수 있는 게 어, 여기 일, 일을 지난대요. 대입하면 되죠. 그럼 에프 일은 이 플러스 일 플러스 c가 여기 이가 돼야 되잖아요. C가 뭐죠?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는 거죠. 그죠? 자, 다음은 이제 어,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적분과 미분의 관계인데, 저 에프엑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를 적분한 다음에 미분하면 이게 그대로 나오죠. 그죠? x제곱 플러스 사. 우변은 미분을 먼저 한 다음에 적분을 하게 되면 그대로 나오는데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인데 여기 적분상 c가 붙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에프엑스가 이렇게 없어지고, 그러면 에프엑스는 전부 좌변으로 이항해 봅시다. 마이너스 x제곱 다음에 요거 이항하니까 삼 엑스 사하고 일 플러스 삼 마이너스 c. 자, 이걸 씨원이라고 한다면 요게 그냥 적분상 c라고 둘 수 있는 거죠. 그죠? 한 번에 뭐, 어, 안 해도 되지만 그냥 삼 마이너스 씨원이 그냥 적분상 c라고 해도 되는, 무방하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에프 영이 이제 구하라 그랬는데 에프 일이 삼이라 했어요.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플러스 c가 삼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c 값은 일이 되죠. 그러니까 c 값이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프 영의 값은 상수가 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 답은 일이 됩니다. 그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이것도 조건이에요. 다음에 요 만족한대. 에프 일의 값을. 잠시 멈추고 한번 풀어보세요. 자, 풀었다고 생각하고, 자, 해설을 보면 요 식을 다 만족하는 다항함수 에프엑스를 찾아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 양변을 미분해 보세요. 에프프라임 x가 될 것이고, 적분했다가 미분하면 원래대로 돌아가죠. 그죠? 에프엑스 미분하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자, 우변은 삼 차인데 미분하게 되면 차수가 하나 작아지죠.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것은 뭘로 시작하죠? 이 에프엑스라는 것은 x세제곱으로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 에프프라임엑스가 또 자동적으로 되는 거죠. 삼 엑스 제곱. 그러면 또 에프엑스 뒤에 뭐가 있어야 되죠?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이 있어야 되죠. 그죠? 또 자동적으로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십 엑스가 되죠. 또 요 이 엑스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다 뭐가 있어야 되죠? 플러스 십이 엑스가 있어야 되죠. 그래야 두 개 더하면 이 엑스가 되잖아요. 자, 에프엑스가 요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한 번 더 요 미분한 게 요 미분한 게 에프프라임이잖아요. 요 미, 미분해 보세요. 플러스 십이가 있죠, 그죠? 요, 요걸 에프엑스 미분한 게 십이잖아요. 그럼 더해서 이게 상수항이 영이 되, 되려면 마이너스 십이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결정이 된 거예요. 여기서 뭘 물었어요? 에프 일을 물었죠, 그죠? 그러니까 모든 계수의 총합은 이렇게 한 거예요, 그죠? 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모든 계수의 총합은 상수항도 포함시키는 거예요, 그죠? 답은 어, 마이너스 사가 답이 되는 겁니다. 음, 이거 다 풀었겠죠? 다음에는 자, 이것도 기출문제인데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졌어요, 그죠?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주어진 거네요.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음? 자, 함수 에프엑스의 극소값이 삼이래요. 어디서 극소값을 갖는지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 되는 점 찾아볼게요. 삼을 묶어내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인데 x 플러스 이하고 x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죠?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이잖아요. 여기가 에프엑스고. 미분한 게 요거라는 것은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 이에서 극소네요. 그러면 에프 이가, 에프 이가 극소값이 삼이다. 그죠? 여기에 극소값이 삼이다. 요 얘기는 아, 에프 이가 삼이구나. 그러면 요걸 에프엑스 적분해 보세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어, 적분상 c가 붙는데 에프 이가 삼이라고 했잖아요. 팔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c가 삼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십육 이항하면 c는 자, 십구가 되죠. 그죠? 자, 묻고자 하는 것은 이 극대값을 묻고 있어요. 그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극대값이죠. C 자리에 십구를 대입하고, 그래서 이 극대값이라는 것은 f의 마이너스 이가 답이네요. 그럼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십사 플러스 십구, 요거 계산하면 십육이고 십구, 답은 삼십오가 된다. 그죠? 자, 이걸 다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자, 솔 투. 자, 처음에 이 f'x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인데 여기 삼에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그래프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다. 그죠? 마이너스 이, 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원래 함수는 뭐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서 이렇게 극대가 될 것이고 여기는 극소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극대가 되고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극소가 되면서 올라가는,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여기가 이가 되는. 근데 극소값이 삼이라 했어요. 그럼 이렇게 그어봤을 때 여기 y는 삼이죠. 그죠? 여기 에프엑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여기서 식을 바로 세울 수 있겠어요? 자, 삼차함수 비율관계에서 여기가 영이 될 것이고, 그죠? 길이가 다 똑같잖아요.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되죠. 그죠? 그러면 에프엑스와 y는 삼을 연립했을 때 마이너스 사가 근이고 이에서 중근을 갖는 거죠. 여기서 에프엑스라는 것은 최고차항 계수, 지금 미분에서 이 삼 엑스 제곱이라는 것은 에프엑스라는 것은 x세제곱으로 시작하죠. 그죠? 에프엑스는 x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이런 함수잖아요. 최고차항 계수 일이네요. 그러면 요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에프엑스에서 삼을 뺐더니 그러니까 플러스 삼 하면 되죠. 에프엑스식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극대값이라는 것은 자, f의 마이너스 이죠, 그죠? 여기 마이너스 이 대입해 보세요. 자, 이 곱하기 십육 플러스 삼, 삼십이에서 삼을 더하니까 삼십오가 된다, 그죠? 이거는 삼차 함수 어떤 비율 관계를 이용해서 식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앞에 것은 도함수, 도함수를 찾아서 적분을 이용해서 적분을 이용해서 에프엑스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극대값 찾은 거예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풀이 방법, 이게 교과서적인 풀이 방법이고, 자, 두 번째는 삼차 함수의 어떤 비율 관계를 알면 뭐 적분을 이용하지 않아도 우리는 에프엑스를 바로 다이렉트로 유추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수고했어요.